어, 많은 정책 분야에서 다섯 가지 정책 분야를 정리해봤습니다. 주거환경, 아, 교통, 교육문화, 아, 복지, 그리고 산업경제, 일자리 부분에 아, 이 정책 목표를 정리해봤습니다. 이 정책 목표의 어, 목적, 어, 무엇일까요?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주거환경 정책에 대해서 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기 신도시 분당은 아, 이제 여러 신도시 모범 사례로서 흔히 언급되고 있지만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개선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판교는 공공임대 아파트에 대한 주거복지권이 첨예하게 대립되면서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풀어갈 것인가. 많은 진행이 되어 사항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 어려운 사람들의 주거 복지권, 주거권은 반드시 지켜져야 될 것입니다. 분당 지역의 십만에 이르는 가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노후화돼서 재건축이라든가 리모델링이라든가 여러 주거 정비 사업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야말로 그 혼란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선 시급한 것은 분당 재건축의 마스터 플랜을 명확하게 정비 계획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시민과 그리고 도시환경 전문가, 행정관계자, 국토부 엘에이치 모두가 모여서 합리적인 의견들을 수렴해야 됩니다. 이공삼오 도시기본계획을 분당 정비계획을 시급하게 수렴하는데 이 의견들이 수렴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삼십 년 차를 넘어가는 지금 시점에서 이러한 일들이 이루어지면서 진행되어야 됩니다. 주거환경은 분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분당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십 년 뒤 판교의 미래가 바로 분당의 오늘입니다. 이기 신도시의 모델이 일기 신도시의 오늘인 것이죠. 분당의 현재는 그래서 더 중요하고 신도시 재건축에 대한 병목 현상에 대비해서 정말 치밀한 계획들, 구조안전진단에 대한 병목 현상이라든가 전국 최초의 재건축 집중도 배율을 갖다가 신설해서 그 필요성을 우리가 조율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보시는 내용처럼 아, 분당 재건축을 그냥 마스터 플랜이 나와줘서는 안 되고 저 많은 일들이 꼼꼼하게 준비돼서 진행되어야 됩니다. 일기 신도시 분당만 갖고, 어, 주택 문제가 해결될 수는 없겠죠. 아, 그래서 판교 테크노밸리, 예를 들어서 이렇게 첨단으로 조성되는 지역에서 일 인 청년 주거층이라든가 신혼부부에 대한 이런 주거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런 분들에 대한 주거 맞춤형 주거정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제가 주거 기본소득 정책이라고 명명을 했는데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전부터 얘기했던 국토보유세라든가 이런 부분을 갖다가 안정적인 주택을 우리가 제공하는 아, 장기 임대주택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재원으로 쓰고 있는 주택을 갖다가 활용하는 재원으로 해서 다양한 주택정책이 이루어져야지 저는 지금 우리 세대에 고민이 있는 주택 고주거 비용에 대한 근본적인 해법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판교 공공임대주택, 어제도 제가 저녁에 어, 판교 공공임대주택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연락이 와가지고 잠깐 만나 뵙고 왔는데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단순한 분양전환의 문제가 아니라 조성될 때 여기에 들어와서 십 년 넘게 살았던 이 주거복지 차원에서 이분들의 주거권이 유지되고 확보될 수 있도록 계속 머리를 맞대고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이제는 교통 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분당 판교의 도시 경쟁력은 그야말로 쾌적한 환경과 어우러져서 정주 구간은 굉장히 좋습니다만은 도시가 확대 발전해가면서 교통 환경은 사실은 굉장히 날로 혼잡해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다음이요. 현재 분당 판교의 고질적인 교통정책, 이 부분은 지하철 노선을 좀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신설 지하철역을 갖다가 만드는 데 힘을 집중하면서 두 개로 풀어가야 될 거라고 봅니다. 현재 서울시에서 수서 차량기지 이전을 용역 주고 있습니다. 이게 진행되다 보면은 차량기지가 수서에서 남부지역으로 이전되게 될 때 필연적으로 신설역 노선에 대한 유치 얘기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이 판교, 삼 판교가 넓어지는 이 과정에서 테크노밸리 하나만 갖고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밑으로는 대장까지 지역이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 지역에다가 삼 호선 연장에 대한 지하철역을 판교 지역에 반드시 신설해서 이 부분은 국책사업으로까지 진행돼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야탑동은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시죠? 이것도 제가 시의원 때 도시건설환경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했던 건데, 모란에서 판교로의 연결은 우리 성남 전체의 하나의 성남을 묶는데 굉장히 필요성이 있는 중요한 사업입니다. 다행히 은수미 시장이 오셔가지고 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역사를 가능하면은 지금 도촌이라든가 야탐이라든가 이쪽에 많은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주거 편의 상태하고 연결될 수 있도록 지하철 위치를 함께 협력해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현역에 있는 지금 많이 요청되는 오십칠 그 국도선의 교통 문제라든가 그다음에 일부 광주 쪽하고 함께 얘기하고 있는 지하철 유치라든가 이 부분에서는 더 세밀하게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아, 블로깅을 했었는데 서판교역 월곶 판교선을 제가 여기 분당갑 지역의 지역위원장 직무대행을 하는 시절에 굉장히 많이 요청을 했었어요. 근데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안 돼서 제가 상을 받습니다. 그랬더니 이미 안양이라든가 시흥 이런 데서는 조기 착공을 지금 결정 지었습니다. 근데 우리, 어, 서판교에서 분당, 여기 판교 단 한 구간입니다. 여기는 지금 이게 전혀, 전혀 진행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만 정책 결정권자와 그다음에 우리 정치권에서 강하게 드라이브를 건다면은 아, 저는 이 부분은 빠르게 진행이 될 거 있으라고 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서판교에서 한 그 지하철역 거리를 두고 굉장히 교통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광역교통이라든가 대중교통을 활용하는데 그 불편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기 착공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교-, 아, 교육 문화 환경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 삼 년, 삼십 년 차 아, 일기 분동, 분당 신도시와 이기 신도시 판교는 에, 세월이 쌓인 만큼 정말 지역 곳곳에 있는 게 문화자산으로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파편적으로 두는 것보다는 아, 각각 특색 있는 장점을 살려서 연결하는, 제가 이전에, 아, 뭐 공약성으로 얘기는 했었죠. 오색오감 문화공감도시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 이게 단순하게 오색오감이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하나의 거리가 돼서 사람들이, 아, 여기를 넘나들면서 그야말로 걷고 싶은 거리가 되고 사람들이 바깥에서 서로 얼굴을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진행됐으면은, 어, 굉장히 좋겠다고. 이에 대한 준비는 사실은 굉장히 많이 돼 있습니다. 성남시에서도 여기에 대한 거는 예산을 많이 지원하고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강화해서 서현동 저 환경 좋은 곳에서 학군거리라든가 이매동은 지금 수서, 어, 그 분당 수서간 공원화 사업에 있는 그 지상 공원화 그 길을 갖다가 그야말로 우리가 특화시켜서 대한민국 최고의 랜드마크 길로 만들고 삼평동에 e스포츠 거리를 만들고 그리고 또 판교동에 책을 많이 읽는 사람들의 북극성 거리라든가 이미 기반시설 다 돼 있습니다. 이런 구상을 연결하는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넘어가죠. 예, 방금 설명 충분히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교육문화 환경에 대해서 이천이십 년 말에 완공되는 성남 글로벌 아이씨티 융합 플래니, 플래닛의 기업 지원 체계뿐만이 아니라 창의적 교육 시스템과 연계 가능한 교육기관을 유치해서 지역의 인적 자원을 활용할 수 있게 하고 기업과 학교와 지역사회, 그리고 이따 제가 얘기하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신중년 사회공헌형 일자리를 갖다가 함께 만들어낸다면 그야말로 우리가 얘기하는 융복합, 사람이 복합적으로 어우러지는 그러한 우리가 사회적인 판교의 가치가 상승될 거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카이스트 유치와 그다음에 서울대학교라든가 성균관대학교 유치는 이미 은수미 시장이 들어와서 이전부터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지역의 경쟁력이 더 강하게 살 수 있도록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어디 가도 제일 자랑스러운 게 성남의 교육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성남의 재원을 아끼지 않고 창의성 기르는 데가 투입했던 이 정책은 지금도 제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기존의 성남형 창의교육 예산을 훨씬 더 지금보다 많이 올려서 창의교육 도시 성남 아이들이 뛰어놀면서 창의성을 훨씬 더 기르는 이러한 사업들, 여기에 제가 일 호 공약으로 말씀드렸던 마음주치의 사업도 국가에서 시간이 걸린다면 성남에서 먼저 실행할 수가 있겠죠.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외 부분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복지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의 복지부 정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기존 시장 경제 틀에서 복지 혜택 자원이 지역 내 선순환 이 경제 사이클을 가동할 수 있도록 성남형 복지 시즌 투를 정책을 설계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경기도에서도 성장형 복지 모델이라고 그래가지고 지역의 복지로 그 이루어지는 예산들이 배분되는 재배분의 이런 효과를 얘기했었죠. 특히 아동 청소년을 위한 마음주치의 사업, 그리고 정말 많은 청년들이 갈 곳이 없는데 이 공간만 해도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한 우리 분당 판교에 그다음에 성남에 있는 많은 공간들이 청년들이 마음껏 와서 스타트업을 하고 준비하고 얘기하고 서로 미래를 갖다가 준비할 수 있는 그런 분당의 청년 공간 조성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적인 부분이 지금 넘어갔는데, 아, 이거 설명했으니까 넘어가죠. 예. 이거 넘어가죠. 분당 청년 공간, 제가 말씀드린 부분, 청년 공간을 조-, 조성해서 공유 오피스 형태의 스터디룸, 또 세미나룸, 카페, 또 접근성 높은 지역에 사람들이, 청년들이 쉽게 모일 수 있는 곳에 이런 공간을 우리가 만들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공헌형 일자리로 중년들이 여기에 함께 결합해서 이들을 갖다가 코칭해주는 이러한 모델은 저는 정말 분당 판교의 인재도시라고 하는 분당 판교에서 가장 할 수 있는 좋은 일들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말 요새 오공, 육공, 칠공까지 신중 장년들 너무 어렵습니다. 조기 퇴직과 그다음에 베이비부머 시대들 정말 많이 고생했는데 지금은 또 나의 노후를 고생하고 사회에서 단절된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저는 인생 이모작, 인생 삼모작, 특히 분당 판교뿐만이 아니죠. 대한민국 전체에서 오공육공 신중 장년들의 활력이 넘치는 도시, 활력 이 시대를 좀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사회공헌형으로, 이분들은 제가 많이 만나보니까 보수를 많이 그 생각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가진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아, 지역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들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분들이 아, 그렇게 그동안에 샀던 경쟁에 계속 이어가기를 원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창업교육 및 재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아, 분당의 오블리, 아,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아, 프로젝트를 가동해서 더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는 아, 이 사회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관내 공공기관에서 심사위원이라든가 자기의 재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툴을 더 많이 만들어서 공익형 일자리로 거기에 대한 또 보상은 적절하게 하는 게 필요하겠죠. 동아리 활동, 가족 건강 프로그램, 그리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어, 아파트의 동네 도서관이죠. 아이들을 갖다가 좀 대화도 해주고 이러한 공익형 일자리가 만들어진다면 저는 우리 분당 판교에 대한민국의 오공육공 신중년 활력시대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넘어가죠. 이 부분은 아까 많이 말씀드린 거하고 중복이 됩니다. 아, 그리고 산업 경제에 대한 부분도 고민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첨단 아이티 기업, 지역 기반 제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 노동가치와 일자리 및 공정한 경제를 위해서 공공의 역할 등은 경제 사이클의 궤를 같이 하는 그야말로 순환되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각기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 퍼즐이 흐트러지지 않고 함께 맞춰가면서 경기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선순환적인 구성의 요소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시장경제 틀 안에서 스스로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그리고 기업들이 스스로 잘할 수 있도록 공정한 경제 질서를 만들어주고 그 울타리를 지켜주는 것, 그것이 가장 큰 핵심 요소라고 보여집니다. 선순환적 경제 사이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국 순환되어야 의미가 있고, 첨단 아이티, 지식 기반 산업 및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이러한 민간 기업의 원활한 경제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공공의 영역에서 기업의 지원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해나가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앞서 살펴본 지역경제의 핵심 요소들 중에서 공정한 경제환경 조성을 위해서 공공의 역할과 노동의 가치를 존중하는 정책들은 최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하고, 제가 그동안 일했던 경기도에서는 이 공정의 가치를 그래서 강조하면서 주요 핵심적인 가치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산업, 경제, 일자리 부분에서 세 가지 준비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정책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곳 판교 지역에 e스포츠 경기장 설립이 확정됐습니다. 성남시와 경기도가 지원을 함께 부담해서 어, 만들어지는데, 단순히 공간을 만드는 것보다는 저는 이 어, 공간에 주변에 이 판교 지역에 많은 곳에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 이스타 어, 세계적인 전시회, 제가 이스타라고 명명해 봤는데 어, e스포츠 세계 올림픽을 제가 이 유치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어, 우리가 이천십구 년 제가 성남시에 있을 때 당시 이재명 시장이랑 여러 사람들이 지스타를 유치하기 위해서 특별 조직을 만들어 노력했는데 결국은 부산에 뺏겼죠. 어, 그 못했습니다. 근데 작년도에 지스타의 이 성과만 보더라도 어마어마한 이런 지역경제 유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경제를 유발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세계에 있는 중국이라든가 동남아의 정말 많은 e스포츠, e스포츠 유저들이 우리 분당 판교로 와서 지역을 알리고 세계 대한민국을 알리는 그러한 첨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지스타와는 전혀 다른 형태로 분당 판교 중심의 e스포츠 전시회 컨퍼런스를 기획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컨퍼런스를 뛰어넘는 개념이죠. e스포츠 올림픽 이스타를 저는 유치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뭐 자료에 있는 것처럼 다양한 부대 행사를 할 수가 있고 국제 비즈니스 사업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게임단이라든가 종목사들 전부 다 모실 수가 있겠고 e스포츠 뭐 교육 사업, 뭐 콘텐츠 사업들 가능하겠고 우리가 이런 걸 준비하기 위해서 뭐 성남이라든가 경기도라든가 이 e스포츠 게임단, e스포츠 선수단이죠. 이걸 구성해가지고 육성하고 기른다면 뭐 젊은이들에게 새롭게 도전하는데 이러한 길들을 갖다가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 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백현 마이스 산업단지 조감도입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백현 마이스 클러스터 조성 사업이 이제 본궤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예비 수요 조사를 마치고 현재 도시개발 사업 기본 구상 및 도시개발 구역 지정, 어, 전차 용역에 대한 보완, 보완 용역, 용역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저는, 어, 이 부분에 마이스 산업뿐만이 아니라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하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아, 바로 도심공항 터미널입니다. 이 도심공항 터미널은 바로 이곳 판교에 정말 무수히 많은 이, 삼 판교까지 늘어나는 기업들, 그리고 우리 성남과 주변에 용인, 하남, 광주, 그리고 수원까지 그 많은 사람들이 공항으로 가는 불편과 그 다음에 삼성동 공항터미널로 가는 불편을 벗어나서 바로 이곳 우리 지역의 백현동 마이산업으로 와서 도심공항터미널에서 짐을 그냥 다, 어, 붙이고 편하게 그냥 버스를 타고 공항을 간다면은 정말 지역경제 활성화라든가 그 외에, 어, 성남의 교통의 핵심적인 부분이라는 게 더 극대화돼 가지고 저는 충분히, 어, 명분도 많고 실리도 정말 많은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개발계획 이런 게 아니라 성남의 외연을 확장하고 경기 남동권의 교통 그 자원을 다 흡수해서 결국은 지역이 사는 그런 우리 사업으로서 마이산업단지에 단순히 전시 관광 컨벤션뿐만이 아니라 컨벤션 내에 도심공항 터미널을 유치해서 우리가 삼성동 그러면은 물론 삼성동에 코엑스도 있습니다만은 도심공항 터미널은 굉장히 편리한 터미널이 있기 때문에 이게 덕을 많이 보고 있는데, 저는 분당 판교의 도심공항 터미널 반드시 필요한 때고 그 외연적인 여건은 충분히 돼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자족형 일자리 부분. 이 부분은 제가 계속 얘기했던 첫째 복지라든가 주거환경이라든가 이 부분과 모두 연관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사실은 훨씬 더 많은 자족형 일자리가 제가 아까 얘기했던 주거환경, 교육, 그리고 우리 문화자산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교통 부분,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저는 이루어질 거라고 확실합니다. 인구 대비 이십칠 퍼센트에 이르는 이천여 개 이상의 자족형 일자리. 아까 제가 야-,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러한 일들이 정말 제가 생각하고 우리가 함께 꿈꾸는 일들이 같이 꿈을 꾸면서 현실이 된다면 이천 개가 아니라 이만 개까지도 우리 주변에 일자리가 생겨나서 우리 오공육공을 중심으로 정말 활력 있는 분당 판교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순환입니다. 앞서 언급한 지역경제의 핵심 요소들이 서로 순환되게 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정말 열심히 앞으로 남은 기간 뛰어서 제 소망이 이루어진다면 그것을 지원하고 사람들을 끌어내서 설득하고 함께하는 그런 일들을 저렇게 돌아가는 톱니바퀴처럼 저 가운데 역할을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벌써 끝났습니까? <laughs> 우리 저기 주민 여러분 그리고 기자분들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시청도 아니고 시의회도 아니고 여기까지 모셔가지고 이렇게 제가 제 생각을 갖다가 일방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정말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또 예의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저의 정책 기자회견의 핵심은 이 다섯 가지 정책 목표가 각기 따로가 아니라 함께 순환되면서 함께 맞물려져서 결국은 사람들이 사는 사회, 민생이죠. 우리 삶이 풍요로워지고 그다음에 서로가 서로를 한 번씩 더 챙겨보면서 아, 서로가 잘 되면 서로가 격려되면서 더 함께 사는 사회, 따뜻한 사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거환경, 교통, 교육환경, 아, 그리고 복지 이 부분이 모두 다 맞물려서 함께 사는 사회. 그래서 분당 판교가 대한민국의 중심이 돼서 대한민국의 정말 이 같은 가치를 알리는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장시간, 어, 또 있습니까? 어, 가, 같은 얘기죠. 예. 어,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뭐 장황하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얘기한 내용 뭐 다 우리 기자분들 이해하시리라 보고요. 저희가 조금 더 압축된 내용은 보도자료를 통해서 오늘 보도자료를 좀 드리려고 그랬는데 선거법상 이게 자료를 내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 아까 말씀드린 거 제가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